여보세요? 왜? 왜 전화했어? 축구나 보지? 응? 왜? 축구 중요하다며. 우리나라가 어? 겁나 잘한다며. 뭐? 응? 응원한다고 내 연락 다 씹었잖아. 맛있디? 그래, 축구 중요하지. 그래서 내가 특별히 나 안 만나고 친구들이랑 응원, 응원한다 해서 봐줬는데. 그랬는데, 그럼 뭐해? 축구를 본다고 나 따위는 까먹어 두셨지. 연락도 안 받고. 그래, 축구 재밌었지. 좋았냐? 어? 실컷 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. 뭐하러 연락하셨대요? 왜? 축구가 더 좋잖아. 내 연락은 다 필요 없고. 그러니까 연락 다 안 받았지. 뭐요? 축구 좋아하시는 분이시잖아요. 참나. 축구랑 살지 왜? 왜 전화했어? 뭐 맨날 축구만 보지 그랬어? 어? 나랑 연락하는 게 뭐, 뭐 그리 중요하겠어. 축구가 더 중요한데, 그치? 축구가 더 중요한데 내가 연락해서 우리 자기 너무 귀찮겠다, 그치? 뭐, 축구랑 살으라고. 뭐, 나는 뭐 축구 잘 모르고 그냥 우리나라가 열심히 했다는 거밖에 몰라. 그러니까 자기는 친구들이랑 축구 얘기 많이 많이 하면서 축구랑 놀으라며. 흥? 어그, 왜 축구도 모르는 축알못한테 말을 거시는데요? 어? 축자라리, 어? 끼리끼리 노시지. 저한테 말 걸어서 뭐가 남는다고 그러신가요? 왜요? 어? 싫은데. 나는 축구 잘 모르느라서 저는 저까짓 거와 어떻게 말씀을 나누시나요? 응? 축자랄님께서? 감히? <laughs> 왜요? 축구 재밌었잖아. 그럼 축구 많이 많이 보면 되지. 뭐하러 나한테 연락을 하셨대? 왜? 술도 더 먹고 축구랑 더 재밌게 놀아보시지.
뭐 나 따윈 딱히 필요도 없지 뭐. 뭐가 중요하다 그러셔요. 네? 내가 어제 어? 미용실 가서 머리도 잘랐는데 귀엽게 셀카도 찍어서 보냈더니 어? <laughs> 축구 본다고 어 예쁜 애가 끝이야? 장난해? 어? 그게 다야? 어 이쁘네? 로봇이야? 에이아이야? 그 뭐 답을 입력해놨어? 어? 나한테 관심도 안 가져주고 어? 축구만 보고 어? 나는 뭐 축구보다도 못하지 뭐. 내가 머리를 자르던 어? 염색을 하던 어? 변신을 하던 관심이 없지? 관심이 없잖아. 관심이 있었으면 어? 내가 머리도 예쁘게 자르고 자기 뭐해요 이랬는데 어 예쁜 애가 끝일 리가 없지. 그치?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관심을 안 가져줄 수가 있어? 그렇게 축구가 재밌었어? 그래, 간만에 우리나라가 그런 거 올라간 거 대단해. 대단한데, 그럼 나는? 나는 안 중요해? 자기한테 난 뭐야? 우리 이거밖에 안 돼? 어? 그렇냐고! 어? 축구가 그렇게 재밌어서, 어? 나랑 연락도 잘 안 될 정도로 재밌고, 어? 나한테 관심도 없고, 어? 술이나 진탕 마시고, 어? 또 가서 엄청 친구들 옆에 있어서 담배도 엄청 폈겠지, 어? 안 그래? 뭐가 미안해. 미안하기는. 아, 미안했으면은, 어? 안 그랬겠지. 근데, 어? 그 순간에 눈이 뒤집혀가지고 축구 본다고. 내가 눈에 안 들어왔겠지. 그치? 그치요, 축잘알님? 저 따위가 뭐 눈에 들어오겠습니까? 흥. 뭐, 나 화 안 났어. 화는 무슨. 그냥 저 따위 축알못이랑 연락해주시는데 감사하죠. 아이쿠, 감사합니다. 그싱그싱. 제가 뭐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요? 축알못이 축잘알님을 어떻게 이렇게 어? 해드려야 되죠? 아유, 저희 같이 겸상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? 네? 흥. 뭐가 잘못했는데, 어? 뭘 잘못해? 잘못한 게 뭐 있어요? 어? 자기는 축잘알이라서 축구 열심히 보고 응원만 했을 뿐인데, 그치?
나 따위는 뭐 잠시 잊을 수도 있는 거지 뭐. 안 그런가요? 네? 뭐라고요? 안 들리는데, 에베베베베베, 안 들리는데, 안 들리는데, 아, 무슨 말 할 건데, 안 들리는데, 흥. 뭐, 안 듣고 싶어. 딱히 자기는 지금 나한테 별 관심 없잖아. 말해봐. 내가 어제 머리 어떻게 변신했는지 말해봐. 어? 야, 찾고 있지 또. 어? 제대로 안 봤네, 안 봤어. 축구에 꽂혀가지고 내 사진 따윈 저 멀리 그냥 날려버렸네, 버렸어. 아니야? 아니냐고. 됐어. 뭐가 이뻐? 어? 이뻤으면 어제 그렇게 어? 됐을까? 이뻤으면은 전화해서 자기가 제일 예뻐 이렇게 전화해줬겠지. 전화는 무슨, 어제 카톡도 겁나 늦게 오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놓고 무슨 사랑하기 뭘 사랑해. 이게 사랑에 대한 대가야? 허! 웃기시네. 됐어. 완전 삐졌거든? 왕 삐졌거든? 나한테 관심도 안 주고, 어? 내가 관종도 아니고, 어? 이렇게 자기한테 관심을 구걸해야 되겠어? 어? 그 축구가 뭐라고 그냥, 어? 나를 사랑해주고 이뻐해주면 안 돼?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 있냐고! 이 멍청아! 똥끼! 말미잘, 해삼! 진짜 못했어. 나 하루 종일 기다리게 해놓고 새벽까지 기다리다 잠들었는데, 어? 아침에 일어났더니, 아, 졌다, 뉴뉴, 이거밖에 없어. 와, 진짜 어이가 없어. 어? 그게 다야? 나한테 할 말이 그게 다냐고! 미안함도 없고, 진짜 맨날 내가, 어? 그냥 넘어가지고, 그러니까, 어? 진짜 사람 완전 착하게만 봤지? 나 완전 나쁠 수 있어. 아주 나쁜 여자일 수 있다고. 평상시에 잘하라고. 왜, 왜 잘 안 해? 어째서? 응? 뭐가 싫어. 뭐, 뭐 내가 뭐 먹고 싶냐고 하면은, 어? 뭐 그렇게 쉽게 풀릴 줄 알아? 진짜 이번에는 소고기 안 사주면은 안 풀릴 정도야. 아주 심각할 정도라고. 알아? 소고기 사주든지. 그러면 조금 풀 생각을 해볼게. 나 그렇게, 어? 쉽고 아무거나 먹는 여자 아니거든?
치. 뭐, 뭘 준비해? 뭐? 올 거라고? 그러면 뭐 한 삼십 분 뒤에 오든가. 삼십 분 뒤에 데리러 오면 뭐 고기 먹으러 가주지. 그렇다고 내가 화를 다 푼 건 아닌 거 알지? 조금 생각해 보는 거니까 빨리 시간 맞춰서 오, 오든가. 그러면 내가 아주 조금 생각해 봐줄게. 그리고 다음부터는 진짜 축구 본다고 내 연락 다시 씹기만 해봐. 진짜. 다음부터는 얄짤없다. 빨리 와.